네, 안녕하세요. 도깨비 여왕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오늘의 운세예요. 네, 어, 오늘의 운세 정묘일주이죠. 네, 정묘일주 같은 경우에는요, 어, 내가 안주해 가야 되고 내가 만족하는 날이기도 해요. 네. 그리고 오늘 같은 날에는 그냥, 어, 내가 좋아도 좋은 티를 그렇게 크게 낼 필요도 없고요. 나빠도 나쁜 티를 너무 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오늘은, 음, 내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좋은 티를 내면 상대방의 시샘으로 내가 구설이 오고, 너무 힘들다고 너무 힘들어서 내색을 하다 보면 주위에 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진다라고 하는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내색하지 말고 내가 안주해가면서 내 마음껏 그냥 안, 주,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내리고요. 좋으면 좋다가도 그냥 내 속으로만, 그리고 내 가족들하고 즐기는 건 좋지만 남들에게 강하게 내가, 어, 좋다라는 걸 강하게 어필하지는 말아라 라는 날입니다. 네, 그러면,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오늘의 운세, 어, 쥐띠부터 시작할게요. 쥐띠 오늘의 운세예요. 입을 막고 혀를 깊이 감추며 몸이 어느 곳에 있으나 편안할 것이다. 펴 진행되는 일이 막히고 작은 문제로 갈등이 심하니 다시 점검하라. 눈에 크게 뜨고 살피면 얻는 것이 있으나 많은 것은 바라지 마라. 공연히 나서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어디 타로로 볼게요. 먼저 타로로 펼쳐놨어야 되는데, 그쵸? 네. 네, 뒷집은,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 타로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요. 당신은 이미 승리를 했어. 승리를 했기 때문에 축배를 열어야 돼. 축배, 우리 축배를 열자라고 나왔어요. 근데 오늘의 정묘일지라 어떻게 하라고 했죠? 좋아도 너무 좋은 티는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좋고, 좋, 내 좋은 거를 알리고 싶다면 내 가족과 하는 게 어떨지. 음, 가족한테만 나의 기쁘고 나의 힘듦, 나의 즐거움은 가족하고만 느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소띠 오늘의 운세예요. 불편한 마음이 일을 그르치니 내 마음부터 다스리면 해결이 된다. 작은 문제로 고통이나 오후에 나타나는 복방기인이 나를 구해준다. 여유를 가지고 덤비면 안 되는 것이 없으나 성급하면 일이 꼬인다. 잘 살피어 대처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타로에서는 뭐라고 나오는지 볼까요?
아, 타로에서는요, 어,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나를 행하는구나 라고 나왔습니다. 남이 나를 상처 주는 것보다 내가 내 자신의 상처를 더 많이 주는구나. 내가 내 자, 자신에게 상처를 줘서 내가 아무데도 못 보고 못 움직이고 앞을 나가야 되는데 그냥 그 상태에서 움직이지를 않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내가 할 일은 무수히 많지만 내가 나에게 상처를 줘서 아무것도 못 움직인다라고 나왔어요. 그건 뭐냐면 요즘은 손님들 같은 경우에요, 남이 나를 상처 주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내가 심리 상태로 너무 힘이 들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 전에 우울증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못 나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에 내 집에만 갇혀 있다면 무수한 생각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앞을 나가려고 해도 나갈 수가 없어요. 괜히 나가 나를 가둬놓는 형국이겠죠. 소띠분들 힘들더라도요, 조금씩이라도 밖에 나가고요. 가끔 밖에서 숨 한번 쉬세요. 그냥 무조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범띠 오늘의 운세예요. 웬만한 해결책이란 대인관계에서 만드는 것이니 상대를 소중히 하라. 친구와의 불편함이 해소되고 마음에 둔 이성과도 마음이 통한다. 바라는 만큼은 아니나 금전운이 좋아지고 한 가지 일은 아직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범띠분들. 네, 한 가지 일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타로 운세에서도 아무 너무 좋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어야 할 사람, 내가 즐기고 있어야 될 사람, 나는 즐겨도 돼. 걱정하지 마. 나는 그전부터 다 준비해왔어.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성과를 보는 거야. 오늘 하루라도 나는 성과를 보고 나는 즐길 거야. 예, 즐기되 너무 티는 내지 마시는 걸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요. 손재와 사기당하는 운세이니 어, 움직임을 삼가고 머리를 쉬게 하라. 재수가 좋아 이득이 크나 나눔을 분명히 해야 당신이 기억이 된다. 경우 없는 짓을 하면 일이 안 풀리고 손해만 몰려오니 조심하라. 주변을 돌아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어디 타로에서는 뭐라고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어우, 당신은 어, 지금 현재 어떤 사람? 최고의 사람. 나는 왕이다. 힘들어도 티 안 낸다. 지금 현재 힘들다고 해도 나는 안주해 갈 거야. 내가 힘들다고 하면 누군가가 나를 소식을 듣고 찾아올 사람도 있어. 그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은 독수리 같은 독수리이거든. 난 독수리를 키우고 독수리를 길들여왔기 때문에 내 안 좋은 거에 대해선 소식을 전해줄 누군가는 있어. 걱정하지 마 라고 나왔습니다. 네.
힘들어도 누군가는 도와줄 사람은 있다라는 거예요. 용띠, 침체된 일은 풀리는 기운이나 작은 문제가 오락가락하니 다 져두어라. 천하를 건 한판 도박과 같은 일이라 신중하게 움직임이 길하리라. 도모하는 일이 있다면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는 시기이니 맑은 해안에, 해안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어, 무언가 빨리 해결을 해야 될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타로 운세에서는 뭐라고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당신은 걱정할 거 없어. 어, 도와줄 사람 무수히 많고 해결할 일은 뭐든지 해도 다 해결한다. 만약 카드에서 나오는 거라면요. 지금 다섯 가지의 문제가 있고 다섯 가지의 생각이 있다면 그 타, 다섯 가지 일에서 한 가지는 해결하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나왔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예요. 길을 가다 그만두면 이것이 저것이 안 되니 손해봐도 가는 수밖에 없다. 병든 말을 찍찍질하면 얻어지는 것이라 무엇이든 고쳐나가야 합니다. 고집과 주장을 내세우면 화가 미치는 운세이니 순응함이 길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네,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당신은 어, 빛을 비춰주는 사람, 음, 빛을 받는 사람, 누군가를 비춰주, 빛을, 빛을 비춰주기도 하고 누군가의 빛을 받기도 하는 사람이에요. 그만큼 좋은 사람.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네. 말띠 운세예요. 하는 일을 재검, 재점검해야 오는 재수를 받아 궁지에 풀려나온다. 투자에 활력이 가해지니 내 자본이면 투자함이 좋으나 무리는 피하라. 분명한 일이, 일이라야 명예가 빛나고 재운도 받으나 아니면 힘이 든다라고 했습니다. 어디 한번 보게, 볼게요. 당신은 뭐든지 이룰 수 있는 사람이고 뭐든지 이룬 사람이야. 걱정할 거 없어. 앞만 보고 가. 그냥 당신은 다 이룰 수 있는 사람이야. 지금 버겁고 힘들더라도 어, 이겨내 라고 나왔습니다. 네. 양띠 오늘의 운세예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것이 아니니 잘 잡아 힘껏 움직이면 좋은 일이 많다. 말을 할 장소와 시기를 잘 맞추면 일은 성과되고 금전 운도 열린다. 누구든 오늘의 만남은 기인이라 나서, 나가서 만나보면 안 되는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오늘의 운세, 타로 운세를 한번 볼게요.
네, 타로 운세는 뭐라고 나오냐면요. 당신은 지금 기회가 있고 기회를 다 얻었어. 어, 기회를 다 얻어서 지금 비둘기도 너무 좋아 춤을 추고 있고 당신이 아직 좋은 날이 없다면 비둘기가 그만큼 선물을 준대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 그 좋은 소식이 오늘에서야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어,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바른 것은 아무리 반대가 많아도 관철시켜야 재수가 열린다. 좋은 일은 부탁이라도 거절함은 신수가 편해진다. 수동적인 것은 나아감의 걸림돌이라 능동적 사고는 발전을 지름길이다. 평소에 인간관계를 돈독히 하라라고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볼게요. 네, 타로에서는요. 하루는 오늘 같은 날에는 어, 하, 어떨 때는 지옥 같은 날이고 어떨 때는 천당 같은 하루다. 그러니 힘듦이 있다. 어, 좋을 때는 좋겠지만 힘들 때는 힘들, 힘들다고 뭐든지 주저하지 마라. 당신 앞만 보고 가는 사람이야. 자신감 하나로 얻는 사람이야. 걱정하지 마. 우리 앞만 보고 가자. 라고 나왔습니다. 네. 닭띠 오늘의 운세예요. 친구가 연인이 되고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재물이 생기는 운세이다. 당신이 먼저 아니고 내가 먼저 풀어야 할 일이 해결되고 자금도 열린다. 너무 어지럽게 도는 운세라 정신을 바짝 차려야 실수를 안 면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어디 닭띠의 타로 운세 한번 볼게요. 네, 당신은 금전이 지금 돌고 있어. 당신이 지금 모르고 있는 것뿐이야. 잘 돌아봐. 주위를 살펴봐. 어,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것이 온대 라고 나왔습니다. 혹시 본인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한번 잘 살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개띠 오늘의 운세예요. 아무 생각도 말고 휴식을 취함이 좋으리라. 바람 잘 날 없는 세상살아 어떤 일이든 이겨낼 용기가 필요한 것이다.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생기나 정면에 돌파하면 열릴 것이다. 조용히 생각하고 결정해야 해도 늦지 않다라고 했어요. 어디 한번 볼게요. 개띠 타로 운세는 뭐라고 나오는지. 네, 개띠분들 오늘 같은 날 그냥 잊지 말고요. 작은 불이라도 밝혀라 라고 나왔습니다. 힘들고 고난하면 작은 불이라도 밝혀라. 어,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기도를 하시고요. 성당에 다니시는 분들은 성당에서 뭐 이제 기도를 하시고, 어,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절에라도 가서 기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밝은 불빛이라도 찾아야 내가 오늘에 있어서 어, 힘이 든 부분이 해결이 되고, 그래야 오늘이 해결이 돼야 그 다음까지 해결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돼지띠 오늘의 운세예요. 잠깐 하는 투자는 기회이나 오래 두면 투자가 삼가라. 야속이, 야, 약속이 들어가지고 엇갈리는 운세이니 오늘은 놓치면 후회하리라. 큰 욕심만 삼간다면 재수는 좋으니 들어올 것은 들어온다. 잘 해놓은 놓고도 방해로 막힘이 많다라고 했어요. 어, 돼지띠들 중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요, 그 주식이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만약에 지금 오래 둔다고 하는 분들은 빨리 돈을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에 있어 돼지띠 같은 경우는 짧고 굵게 그렇게 가야 한다고 하네요. 예. 만약 오늘의 일진으로 어, 돼지띠 분들은 거의 주식 쪽으로 뭔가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부분이 그런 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내가 주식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잘 모르지만 어, 만약 크게 지금 투자하려고 생각했던 거는 좀 짧게 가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시고요. 만약에 지금 돼지띠 분 중에 너무 길게 가서 지금 손해를 보시는 분들은 그거 더 있으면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 더 일단 있는다는 거예요. 그니 빨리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 타로 운세는 뭐라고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네, 타로 운세도요, 이동한다 그랬어요. 그럼 만약에 오늘에 있어서 이동할 사람들은요, 다 이동하셔도 되고요. 이동이나 움직임에 대해서는 다 괜찮다고 나왔지만, 뭔가를 결단적으로 계약, 계획이 있거나 누군가하고 약속을 하거나 뭔가 계약을 하거나 그건 좀 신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금방도 얘기했어요. 주식에 대해서. 오늘 돼지띠는 주식에 대해서 오늘의 운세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이 카드가 나온다는 거는요, 내가 갖고 있으면 더 잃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빨리 움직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열두 지신의 오늘의 띠 운세 다 끝났고요. 예. 그리고 오늘은 어쨌든 간에 좋아도 좋은 티 내면 안 되고 싫어도 싫으면 싫은 티를 내서도 안 돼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구설에 말릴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 오늘은 내가 그냥 나의 안주 아니면 가족과의 무언가의 행복, 그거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도깨비 여왕 오늘의 운세 마치겠습니다.